전 세계 군사 전략가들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섬인 줄 알았는데 항공모함이었습니다. 심지어 침몰하지도 떠다니지도 않는 항공모함. 이건 방어기지가 아닙니다. 국가 그 자체가 무기입니다. 이 말을 남긴 사람은 독일 연방국방청 출신의 군사시설 분석관, 65세 명예로운 은퇴를 맞이하기 직전의 전략가였습니다. 한국이 만든 단 3개의 섬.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던 이 구조물이 유럽과 미국, 그리고 적국의 군사지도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알아차릴 수밖에 없었던 전략. 그녀는 말했습니다. 한국은 말을 아끼고 적은 말문을 잃었다. 그리고 그 전략은 단 하나의 삼각형 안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 놀라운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셨죠? 이런 감동의 순간을 놓치지 않게 해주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저는 헬렌 바우어입니다. 65세, 독일 연방국방청에서 평생을 바친 군사시설 분석관이었어요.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던 그날까지 서독의 미군 기지를 보며 자랐고 통일 후에는 군사와 일상은 분리되어야 한다는 철학을 품고 살았죠. 냉전의 상처가 아직도 가슴 한켠에 아물지 않은 채로요. EU 전략기획위원회에서 연락이 왔을 때 저는 솔직히 내심 한숨을 쉬었습니다. 아시아 군사 전략의 미래를 분석해달라는 요청이었거든요. 특히 한국의 도서 방어 체계를 조사하라는 구체적인 지시였어요. 한국이요? 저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그 작은 나라가 대체 무슨 군사 전략을 가지고 있다는 걸까요? 제 책상 위에는 NATO 합동작전 계획서들이 수북이 쌓여 있었어요. 30년간 유럽의 방어선을 설계하고 분석해온 저에게 한국은 그저 미국의 전초기지 역할을 하는 작은 동맹국 정도로만 여겨졌죠. 군사력은 보여주는 것이 진짜라는 제 신념에 따르면 한국은 그저 미국 뒤에 숨어있는 나라였어요. 하지만 거절할 수는 없었습니다. 은퇴를 앞둔 저에게 마지막 임무였거든요. 베를린에서 서울로 향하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번엔 빨리 끝내고 돌아가자. 어차피 별 볼일 없을 테니까. 그런데 막상 자료를 뒤져보니 한국 군사 관련 문서들이 유독 베일에 쌓여 있더군요. 미국은 항공모함 11척을 자랑스럽게 공개하고 중국은 신형 전투기를 과시하며 러시아는 핵무기를 위협적으로 흔들어댑니다. 그런데 한국은 뭔가 이상했어요. 조용했거든요. 너무 조용했어요. 조용한 나라가 가장 위험하다는 할아버지의 말씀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그때만 해도 저는 몰랐습니다. 제가 곧 만나게 될 것이 단순한 군사시설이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방어체계라는 걸요. 그리고 그것이 제 인생의 마지막 30년을 송두리째 뒤바꿀 만큼 충격적인 경험이 될 거라는 사실도요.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의 첫인상은 정말 실망스러웠어요. 너무 깨끗하고 너무 조용하고 너무 평화로웠거든요. 이런 나라가 무슨 군사적 위협을 가할 수 있다는 거지.
라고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독일의 군사기지들은 항상 긴장감이 감돌았는데 한국은 마치 전쟁과는 거리가 먼 나라 같았어요. 며칠 후 동해안 끝 울릉도에 도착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인구 9,000명의 작은 섬, 그저 평범한 관광지로만 보였어요. 하지만 공항 활주로를 본 순간 제 생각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상하네요. 저는 무의식 중에 독일어로 중얼거렸어요. 활주로 길이가 정확히 1.2km, 폭이 36m였거든요. 이 수치가 왜 익숙했을까요? 잠깐, 이건 유럽의 고속 전술 활주로 기준이었어요. 15m 이상의 중형 전투기가 충분히 착륙할 수 있는 규모였습니다. 누가 이런 걸 만든 거죠? 제가 현지 가이드에게 물었어요. 그는 태연하게 웃으며 답했습니다. 정부에서요. 관광객들 오라고 만든 거예요. 관광객을 위해서요. 인구 9,000명의 섬에 전투기가 착륙할 수 있는 활주로를요? 그날 밤 숙소에서 저는 한국의 항공모함 개발 역사를 샅샅이 뒤져봤어요. 독도함에서 시작해서 7만 톤급까지 키워온 과정을 보니 이들의 집착이 범상치 않더군요. 애초에 몇 대 정도로 만족하지 않고 언젠가는 절대 넘을 수 없는 선을 만들겠다는 의지가 느껴졌어요. 울릉도 도서관에서 발견한 공항 설계자 인터뷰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공항은 유사시 전투기 급유, 탄약 보급, 비상 착륙까지 전부 가능해야 했습니다. 관광용 공항이 아니었던 거예요. 이건 완벽한 군사기지였습니다. 해안 도로를 따라 섬을 돌며 곳곳에 콘크리트 구조물들을 봤어요. 민간인들이 관리하고 있는 해양안전센터라고 했지만 제 눈에는 명백한 군사시설로 보였습니다. 섬 곳곳에 숨겨진 레이더 시설과 통신탑들이 마치 거미줄처럼 연결되어 있었거든요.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시설들이 민간시설로 위장되어 있다는 점이었어요. 관광 안내소는 지휘소로, 펜션은 병영으로, 식당은 보급 창고로 언제든 전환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확신했어요. 이 나라는 평화로 위장한 거대한 전쟁 기지다. 저녁 식당에서 60대 중반의 조선소 출신 노인을 만났어요. 그분이 자연스럽게 KF-21 이야기를 꺼냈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 비행기 말이야, 앞으로 여기서도 뜨고 내리게 될 거야. 정말 그렇게 되나요? 제가 물었죠. 그는 씩 웃으며 답했어요. 이미 그렇게 되게 만들고 있지. 우린 길 하나 내려다가 결국 고속도로를 놓는 민족이니까. 그 말에서 저는 오싹한 전율을 느꼈습니다. 이 사람들은 전쟁을 원하지 않아요. 하지만 전쟁이 날 거라는 전제를 이미 삶 속에 자연스럽게 녹여내고 있었던 거예요. 길 하나를 내더라도 활주로가 될 수 있도록 설계하고 공원 하나를 만들더라도 그 안에 군사시설을 숨길 수 있도록 배치하는 민족이었습니다. 밤늦게 방파제 끝에서 서쪽 바다를 바라보며 깨달았어요. 이 섬은 항공모함이 아니라 경고였습니다. 넘지 마라. 여긴 준비되어 있다는 조용하지만 확고한 메시지였어요. 다음날 해안가 절벽에서 어민 한 분을 만났습니다. 그는 조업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저기 활주로 옆 아시죠? 거기 돌무더기 쌓인데 그 밑에 뭐 있는지 아십니까?
저는 고개를 저었고 그는 아무 말 없이 손가락으로 포를 형상화하며 눈을 찡긋했어요. 미사일. 그 단어는 한 번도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눈빛과 손짓만으로도 충분했어요. 한국은 절대 군사시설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저 상대방이 알아차리게 만들 뿐이에요. 섬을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우연히 만난 20대 청년이 인상적이었어요. 군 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지 얼마 안 된다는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 사시는 분들은 모두 알고 계세요. 평상시엔 관광객 맞이하고 유사시엔 전투 준비하는 거. 그의 말투는 너무나 자연스러웠어요. 마치 날씨 이야기하듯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시설이 아니라 철학이었어요. 전체 국민이 하나의 거대한 방어 체계로 움직이는 시스템이었습니다. 개인 하나하나가 전시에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 다들 알고 있었거든요. 그날 밤 저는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오늘 한국의 진짜 모습을 봤다. 이들은 말하지 않고 과시하지 않고 홍보하지 않는다. 대신 기지 위에 바다를 올리고 군사력 위에 평화를 덮어씌운다. 이것은 무기가 아니라 정신이다. 그리고 그 정신이 가장 무서운 무기인지도 모른다. 울릉도를 떠난 후 저는 남쪽으로 향했어요. 다음 목적지는 흑산도. 이름조차 생소했던 이 섬이 지금은 제 인생에서 절대 잊을 수 없는 기억이 되었습니다. 공중에서 내려다본 흑산도는 마치 바다에 점 하나 찍힌 듯한 작은 섬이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섬에도 울릉도와 똑같은 1.2km 활주로가 건설되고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왜 또 이 길일까? 그 순간 온몸에 전율이 흘렀어요. 이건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은 전술적 삼각구도를 만들고 있었던 거예요. 동쪽의 울릉도, 남쪽의 흑산도, 그리고 나중에 알게 될 서쪽의 백령도. 이 세 섬이 만드는 삼각형의 중심에는 한국 본토가 있었고 그 외곽은 철벽 방어선이었습니다. 인구 2,000명, 관광업도 거의 없는 이곳에 대형 활주로를 건설한다고요? 이건 관광용 공항입니다라는 똑같은 설명을 또 들었을 때 저는 씁쓸하게 웃을 수밖에 없었어요. 이런 외딴 섬에 관광객이 몰려올 리 만무했거든요. 현지 공사 관계자와 대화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제 신분을 확인한 후 그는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우린 평화시엔 관광을 준비하고 유사시엔 반격을 준비합니다. 지도를 다시 펼쳐봤어요. 흑산도는 중국 해군이 남중국해를 빠져나와 태평양으로 진입하려 할 때 반드시 지나야 하는 해협 바로 앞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함대를 움직이지만 한국은 아예 섬을 박아서 그 길목을 틀어막고 있었던 거예요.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전략이 조용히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이었죠. 어떤 나라는 군함을 자랑하고 어떤 나라는 미사일을 외치며 세계에 위협을 줍니다. 그런데 한국은 그냥 섬 하나 짓고 활주로 하나 깔고 관광객을 위한 시설입니다라고 말해요. 그런데 적들은 압니다. 그게 어떤 의미인지요. 절벽에서 바다를 바라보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 섬은 항공모함이 아니다. 이건 절대 가라앉지 않고 절대 피하지 않으며 그 자리에 박혀있는 거대한 방어 구조물이다. 어느 청년이 제 옆에서 조용히 말했어요. 몰라서 조용한 게 아닐 겁니다. 알기 때문에 더 조용한 거겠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소름이 돋았어요.
이 섬은 적에게조차 말할 수 없는 압박이었습니다. 섬 전체를 둘러보며 더욱 확신했어요. 절벽 아래 묘하게 잘린 곡선들, 바람이 가장 강하게 몰아치는 지점에 정확히 맞춰진 활주로 방향, 그리고 항공기 활주에 필요한 풍향 조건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장소였거든요. 유럽에서 수십 곳의 항공기지를 설계해봤지만 이렇게 적절한 장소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숨겨둔 경우는 처음이었습니다. 그날 밤 또다시 유럽 지도자들이 떠올랐어요. 그들은 항공모함을 띄우려 몇십 년을 계획합니다. 그러나 이 조용하고 겸손한 나라는 그 모든 함대를 무력화할 지형의 항공모함을 만들어냈죠. 더 이상 군사기지라는 단어를 입에 담지 않습니다. 이제는 이렇게 부르기로 했어요. 전략적 위장 구조물. 그게 바로 지금 한국이 세워놓은 섬들의 정체였어요. 마지막 퍼즐 조각이 백령도였어요. 헬기로 도착한 순간부터 이곳은 다른 공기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경계 철조망, 해병대 복장의 병사들, 그리고 무엇보다 조용한 긴장감이 감돌았어요. 이곳은 누구도 관광지라 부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여기에도 역시 1.2km 활주로가 건설되고 있었어요. 이쯤 되면 숫자가 아니라 선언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은 이 활주로 길이로 말하고 있었어요. 우린 언제든 대응할 수 있다. 위치를 지도에서 확인했을 때 저는 잘못된 좌표라고 생각했어요. 평양에서 146km, 서울보다 가깝습니다. 북한 장산곶에서 직선거리 14km. 여긴 그냥 섬이 아니라 적의 숨결이 느껴지는 최전선이었어요. 우린 서로를 눈으로 보고 있어요. 현지 해병대 장교의 말이었습니다. 농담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총구가 마주보고 있다는 뜻이었어요. 백령도는 한국의 최전선입니다. 그런데 그 최전선 한가운데 한국은 비행기 활주로를 건설하고 있었어요. 가장 예민한 자리에 가장 도발적인 구조물을 세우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걸 누구도 도발이라 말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그들이 먼저 말을 꺼내는 순간 자신들이 그 섬을 얼마나 두려워하는지 인정하게 되니까요. 더 놀라웠던 건 이 섬의 주민들이 기지화된 삶을 거부하지도 두려워하지도 않는다는 것이었어요. 그들은 말합니다. 전쟁 나면 제일 먼저 죽는 건 우리일지도 모르죠. 그래도 우린 떠나지 않아요. 숲 아래에서 오래된 벙커를 발견했어요. 수십 년 전 이 나라가 정말 약했을 때 만들어진 방어시설이었습니다. 그 위에 이제는 활주로가 들어서고 있어요. 방어의 시대에서 공세의 시대로 바뀐 거죠. 그 변화는 숫자나 병력 배치보다 훨씬 무서웠어요. 이 섬엔 거대한 함선이 정박해 있는 것도 아니고 레이더 타워가 솟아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하지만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섬 자체가 함선이었고 이 백령도 자체가 요새였으며 이 땅 전체가 포문이었어요. 해가 지기 시작하자 서해 바다 건너편으로 붉은 실루엣이 드러났어요. 북한 해안선이었습니다. 침묵하고 있지만 모두가 알고 있는 진실. 한국은 여기에 벽을 세운 것이 아니라 국경을 밖으로 밀어낸 것이었어요. 이 나라에선 어디까지가 국토이고 어디부터가 전선인지 아무도 정확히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구분선을 이미 한국 스스로가 없애버렸기 때문이에요. 백령도를 떠나며 다시 지도를 펼쳤을 때 저는 놀라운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울릉도, 흑산도, 백령도 세 섬이 마치 보이지 않는 실로 연결된 듯 완벽한 삼각형을 그리고 있었던 거예요.
정확히 한국 본토를 감싸는 전략적 방패의 형태였습니다. 서울로 돌아온 일주일 동안 저는 거의 외출을 하지 않았어요. 하루 종일 지도만 붙잡고 있었죠. 세 섬을 수십 번 확대하고 축소하며 그 삼각구도가 의미하는 바를 분석했습니다. 한국은 전쟁 준비를 하는 나라가 아니었어요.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나라였습니다. 그 차이는 엄청나게 컸어요. 프랑스는 국경을 철조망으로 막고 독일은 레이더를 깔고 미국은 위성으로 지키죠. 그런데 한국은 길을 냅니다. 섬 위에 공항을 짓고 활주로를 깔고 그 위로 평화를 덮어씌워요. 하지만 그 평화는 언제든 전투기 이륙 허가만 떨어지면 불꽃이 될 수 있는 상태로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평시엔 관광객이 커피 마시는 카페가 전시엔 지휘소가 되도록 설계되어 있었어요. 어느 날 종로의 군사서적 전문 서점에서 육군 공병 출신 노인을 만났습니다. 제가 다녀온 섬에 대해 이야기하자 그는 담배를 꺼내 물더니 말했어요. 거기 다 지뢰밭입니다. 지뢰밭이라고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는 덧붙였습니다. 진짜 지뢰는 없죠. 근데 거기서 전쟁 난다고 생각해봐요. 어디든 다 기지로 바뀔 수 있어요. 활주로 예비기지, 도시는 시가전 무대, 학교는 군병원, 길은 탱크 이동 경로. 우린 땅 하나도 그냥 두지 않아요. 그 말을 듣고 깨달았어요. 이 나라는 미사일이 무기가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무기였어요. 자신들이 사는 집, 다니는 길, 마시는 물조차 전시에 어떻게 바뀔지 모두 알고 있는 국민들. 그게 진짜 무서운 거였습니다. 한강변을 산책하며 상상해봤어요. 만약 오늘 서울에 미사일이 떨어진다면? 놀랍게도 이미 다 정해져 있었어요. 지하철은 대피소, 아파트는 고지대 참호, 공원은 헬기 착륙 지점, 학교 운동장은 탄약 수송 경로로 바뀌도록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이건 집단 기억이 만든 생존의 구조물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무기가 아니라 정신이다. 어떤 나라는 방어벽을 만들고 어떤 나라는 공군을 자랑하지만 한국은 그냥 아무 말 없이 준비합니다. 드러내지 않고 강조하지 않고 공식 발표도 없이 그저 기억에 새겨두는 방식이었어요. 서울 한복판에서 커피를 마시던 어느 날 저는 인터넷 뉴스에서 흥미로운 기사를 읽었어요. 일본 울릉도 공항 건설의 공식 항해 기사 자체는 짧았고 한국 정부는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거기서 한국의 진짜 무서움을 다시 느꼈어요. 공식적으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공항 하나가 지어질 뿐이고 그마저도 관광객 유치를 위한 개발이라는 말만 오갈 뿐이었죠. 그런데 왜 일본은 불편해할까요? 왜 중국은 이 공항들을 유심히 주시하고 있을까요? 그건 한국이 자국민에게는 말하지 않는 걸 적들에게는 철저히 느끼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 나라는 국민에게 전쟁 준비 중입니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하지만 적은 압니다. 지금도 뭔가가 준비되고 있다는 걸요. 미국은 우린 대응하겠다고 외치고 중국은 넘어오면 끝장난다고 경고하죠. 하지만 한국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아요. 그저 조용히 울릉도에 활주로를 깔고 흑산도에 공항을 만들고 백령도에 무언가를 심고 입을 다물어요. 그 침묵이 사실은 가장 무서운 메시지라는 걸 저는 이 나라에서 처음 배웠습니다. 며칠 전 전미 공군 정보장교와 식사를 했어요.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전쟁 계획이 없어요. 대신 전쟁이 터지면 국민 전체가 알아서 전환되는 구조예요. 그게 가능합니까?
제가 물었죠. 그는 담담하게 답했어요. 9.11 테러 때 우리는 마비됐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5분 안에 변해요. 도심이 전방이 되고 편의점이 보급소가 되고 마트가 민간 보급창이 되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에 한 문장이 떠올랐어요. 국민은 몰라도 적은 안다. 실제로 그랬어요. 서울 거리를 걷는 시민들은 전쟁을 입에 올리지 않지만 적성국들의 군사보고서에는 K-시민 전환 시스템이 별도 항목으로 존재한다더군요. 이건 충격이었습니다. 이 나라는 전시 매뉴얼을 들고 있지 않아도 각자가 알아서 매뉴얼이 되는 나라라는 거예요. 누가 지시하지 않아도 움직이는 사회. 그게 한국이었어요. 울릉도에서 만났던 70대 노인이 떠올랐어요. 그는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어업을 하며 평생 섬에서 살아온 분이었죠. 그런데 제가 여기 왜 활주로를 짓는다고 보십니까? 라고 묻자 그는 이렇게 답했어요. 글쎄요. 아마 우릴 너무 만만하게 보지 말라는 뜻이겠죠. 그 짧은 한마디에 다시 한번 고개를 숙였습니다. 설명은 없었어요. 그냥 전선에 사는 사람의 감각이 거기에 있었던 겁니다. 한편 적들은 다르게 움직여요. 중국 국방백서엔 한국의 섬 기반 전력화라는 항목이 새로 생겼고 북한 노동신문은 한국이 흑산도와 울릉도를 무기화하고 있다는 기사를 실었어요. 공식적으로는 부정하면서도 그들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 섬들이 단순한 섬이 아니라는 것을. 그게 바로 한국의 전략입니다. 입은 닫고 행동은 멈추지 않으며 시민은 평범하게 살되 전 국민이 전시국가의 일원이 되는 방식이었어요. 베를린으로 돌아간 지 일주일 후 저는 EU 전략기획위원회에 145페이지 분량의 충격적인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제목은 한국의 삼각형 해상 요새 21세기 새로운 군사 패러다임이었어요. 보고서를 받아든 독일 연방국방청 장관 프리드리히 밀러는 첫 장을 읽자마자 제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헬렌, 이게 정말 사실인가요? 한국이 섬 전체를 항공모함으로 만들었다고요? 네, 장관님. 제가 직접 확인했습니다. 울릉도, 흑산도, 백령도가 완벽한 전략적 삼각형을 이루고 있어요. 각각 1.2km 활주로를 가진 불침 항공모함들입니다. 그날 오후 긴급회의가 소집되었어요. 독일 연방국방청 고위 관계자들이 모두 모인 브리핑룸에서 저는 제 발견을 발표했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이 끝나자 회의실은 정적에 빠졌어요. 이것은 우리가 놓친 것이 너무 많다는 뜻입니다. 정보부장 클라우스 베르너가 중얼거렸어요. 한국을 단순한 미군 기지 보유국으로만 봤는데 실제로는 동아시아 최강의 해상 요새를 구축했다는 거군요. 일주일 후 브뤼셀에서 열린 EU 국방장관 회의에서 제 보고서가 공식 안건으로 다뤄졌습니다. 27개국 국방장관들이 참석한 자리에서 저는 다시 한번 발표를 했어요. 프랑스 국방장관 세바스티앵 르클레르가 질문했습니다. 바우어 박사, 한국의 이런 전략이 유럽에 어떤 의미가 있다고 보십니까? 장관님, 한국은 우리에게 새로운 국방 패러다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대한 군비 경쟁 대신 지형을 활용한 스마트한 방어 체계로요.
이것은 유럽이 러시아에 대응하는 새로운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그 회의 후 제 보고서는 NATO 본부로 전달되었어요. 며칠 뒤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미국 국방부에서 제게 직접 연락을 해온 거예요. 바우어 박사님, 저는 미 국방부 동아시아 담당 부차관보 제임스 카터입니다. 선생님의 보고서를 읽었습니다. 솔직히 우리도 한국의 이런 전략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정말입니까? 미국도 모르셨다고요? 네. 한국은 우리에게도 말하지 않았어요. 그저 관광 인프라 개발이라고만 했죠. 이제야 그들이 얼마나 치밀하게 움직였는지 깨달았습니다. 한 달 후 런던의 국제전략연구소에서 열린 21세기 해상전략 세미나에 저는 기조연설자로 초청받았어요. 전 세계 50여 개국의 군사 전문가들이 모인 자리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국을 과소평가했습니다. 제가 연단에서 말했어요. 이들은 세계에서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완벽한 해상방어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항공모함 세 척이 아니라 침몰하지 않는 항공모함 세계를 만든 겁니다. 청중석에서 영국 해군 참모총장 존 레드포드가 손을 들었습니다. 바우어 박사, 그렇다면 한국의 실제 군사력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제독님, 숫자로는 측정할 수 없습니다. 한국의 진짜 무서움은 전체 국가가 하나의 거대한 군사기지라는 점입니다. 국민 모두가 전시 시스템을 알고 있고 모든 인프라가 군사 목적으로 전환 가능하게 설계되어 있어요. 그 세미나 이후 제 휴대폰은 쉴 새 없이 울렸습니다. 일본 방위성, 호주 국방부, 심지어 이스라엘 국방군에서까지 연락이 왔어요. 모두 한국의 전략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어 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반응은 중국에서 나왔어요. 베이징의 한 군사 전문가가 익명으로 제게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바우어 박사의 분석이 정확합니다. 우리는 한국의 이런 준비를 알고 있었지만 공개적으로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섬들은 우리에게 가장 큰 제약입니다. 6개월 후 저는 독일 연방국방청의 한국전략분석 전담팀 책임자로 임명되었어요. 그리고 올해 초 NATO에서 새로 신설한 비전통적 방어체계 연구소의 초대 소장 제안을 받았습니다. 헬렌, 당신이 발견한 한국 모델이 NATO의 새로운 방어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NATO 사무총장 옌스 스톨텐베르그가 직접 제게 말했어요. 우리도 고정식 해상기지를 활용한 방어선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한국을 연구하고 있어요. 한국은 더 이상 작은 동맹국이 아닙니다. 21세기 군사 전략의 교과서가 된 나라죠. 한국은 섬을 심는다. 그건 무기가 아니라 경고였습니다. 그리고 그 경고를 이제 전 세계가 듣고 있습니다. 65세의 군사 전략가는 말합니다. 한국은 전쟁을 설계한 나라가 아니라 전쟁이 스쳐 지나가도 끝까지 살아남을 구조를 만든 나라였습니다. 이토록 조용히, 이토록 완벽하게 나라 전체를 항공모함으로 만든 민족. 여러분은 지금 그런 나라에 살고 계십니다. 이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정말 한국이 만든 이 전략 무섭고도 감동적이지 않나요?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충격을 받은 순간이 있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감동과 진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감동 스케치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